남들은 이직해서 연봉도 오르고 그러는데 울 남편은 왜 안 해? 동일업계에서 중하위잖아. 주변에서 심심찮게 듣는 말이다. 회사 동료들이 점심 먹으면서 하는 이야기고 친구들이 술 먹으면서 하는 푸념이다. 남편이 만족하는 직장 다니는데 아내가 끊임없이 주변과 비교한다. 전형적인 비교하는 여자다. 오늘 이런 여자를 왜 절대 만나면 안 되는지 세 가지 이유를 이야기하겠다. 실제로 이런 케이스가 있었다. 남편은 서른다섯 살 정도 되는 전문직이고 직장 생활 십 년 차 정도 된다. 연봉은 적지 않다. 솔직히 중산층으로 먹고 사는 데는 전혀 문제없는 수준이다. 근데 아내가 불만이다. 주변 사람들이 이직해서 연봉 올리는 걸 보면서 자기 남편도 그래야 한다고 생각한다. 남편한테 물어본다. 왜 이직 안 해? 남편이 대답한다. 나는 지금 직장이 좋아. 사람들도 좋고 하는 일도 만족스러워. 돈으로 바꾸기 어려운 가치가 있어. 근데 아내는 이해를 못한다. 동일업계에서 중하위인데 뭐가 좋아? 누구나 배우자에게 인정받고 싶잖아. 자기가 만족하는 삶을 살고 있으면 배우자도 같이 만족해주길 바란다. 근데 이런 여자는 다르다. 끊임없이 비교한다. 첫 번째 이유, 남 눈치 보며 산다. 이런 여자는 배우자와 사는 게 아니다. 남들은 이직하는데 라는 말 속에 핵심이 있다. 자기 남편이 만족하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남들이 어떻게 사는지가 중요한 거다. 주변 사람들이 이직해서 연봉 올리면 자기도 그래야 한다고 생각한다. 친구 남편이 승진하면 자기 남편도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배우자랑 둘이 행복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런 여자는 남들 기준으로 산다. 체면을 중시한다. 우리 남편은 어디 다녀, 얼마 벌어가 중요하다. 실제로 집에서 행복한지는 관심 없고 밖에서 어떻게 보이는지가 중요한 거다. 이런 여자와 살면 평생 남 눈치 보며 살아야 한다. 자기가 만족해도 소용없다. 주변이 뭐라고 하면 또 비교당한다. 그런데 웃긴 건 역으로 본인이 비교당하면 발작하는 여자들이 많다는 거다. 두 번째 이유가 더 심각하다. 이런 여자는 배우자의 자존감을 끊임없이 깎는다. 동일업계에서 중하위잖아라는 표현을 보면 알 수 있다. 남편이 십 년 넘게 일한 직장을 중하위로 깎아내리는 거다. 남편은 만족하는데 아내가 계속 말한다. 남들보다 못해. 왜 너만 안 올라? 능력 있으면서 왜 안 써? 전형적인 가스라이팅이다. 남편 입장에서 생각해봐. 자기는 열심히 일하고 있고 직장 생활도 만족스러운데 집에 오면 아내가 계속 비교한다. 주변은 다 이직하던데 너는 왜 안 해? 매일 이런 소리 들으면 자존감이 깎인다. 나는 뭘 해도 부족한가 보다. 아내 기준엔 내가 무능한가 보다. 상대방이 만족하는 걸 인정하지 않고 끊임없이 불만을 표현하는 게 가스라이팅의 전형이다. 그러면서 나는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고 포장한다. 근데 진짜는 자기 체면 때문이지 남편 자존감 따윈 관심 없는 거다. 회사에서 이런 이야기 많이 들었다. 아내가 자꾸 이직하래. 나는 지금 괜찮은데 아내가 불만이야. 그러다가 결국 남편이 자존감 잃고 무기력해지거나 이혼까지 간다. 세 번째 이유가 핵심이다. 이게 제일 위험하다. 이런 여자는 만족을 모른다. 남편이 십 년 넘게 안정적으로 직장 다니고 먹고 살 만큼 벌고 가정경제에 문제 없는데도 아내는 만족 못한다. 더 벌었으면 좋겠어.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더라는 표현이다. 지금도 괜찮은데 더 원하는 거고 이건 끝이 없다는 뜻이다. 지금 이직해서 연봉 올려도 만족할까? 그럼 또 주변이랑 비교하면서 누구는 임원됐던데 너는 왜 안 되냐고 할 거다. 이런 여자의 특징은 해줘도 당연하게 여긴다는 거다. 남편이 십 년 넘게 안정적으로 일한 것도 매달 월급 들어오는 것도 가정 경제 책임지는 것도 전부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감사함이 없다. 그래놓고 가치관이 다른 거겠지라고 포장한다. 근데 이건 가치관 차이가 아니다. 태도의 문제다. 만족을 모르고 끊임없이 더 원하는 태도. 해줘도 당연시하는 태도. 감사를 모르는 태도. 이런 여자는 만족을 절대 모른다. 정리하겠다. 비교하는 여자를 왜 걸러야 하나? 첫 번째는 배우자와 사는 게 아니라 남 눈치 보며 살기 때문이다. 평생 주변 기준으로 너를 평가한다. 두 번째는 끊임없이 비교하면서 자존감을 깎기 때문이다. 가스라이팅으로 너를 무기력하게 만든다. 세 번째는 만족을 모르기 때문이다. 해줘도 당연시하고 끝없이 더 원한다. 이런 여자와 살면 어떻게 될까? 내가 아무리 잘해도 인정받지 못한다. 열심히 일해도 남들보다 못한다는 소리 듣는다. 만족하며 살고 싶어도 계속 비교당한다. 이게 정상적인 관계야? 주변에 이런 여자 있으면 조심해라. 연애할 때 이런 신호 보이면 걸러라. 친구 남자친구는 어디 다니던데라는 말이나 누구는 얼마 번다던데라는 말이 나오면 그게 신호다. 너도 이런 여자 만나면 지옥이다. 평생 비교당하며 자존감 깎이며 살 거야. 비교하는 여자의 실체가 이거다. 만족하는 배우자를 끊임없이 비교하는 게 정상이야? 이걸 가치관 차이로 넘어갈 문제야? 비교하는 여자 무조건 걸러라.